이번에 저희 직원이 네, 이사를 갔다가 이사를 잘못 갔는지 애가 멍청해졌어요.
아, 그렇죠. 네. 그 전에도 좀 그랬는데 더 그랬다고 제가 좀 안타까움을 좀.
네. 그래서 이사를 어떻게 갔길래 그런 거 그렇게 변했는지 모르겠는데 이사 갈 때 꼭 좀 확인해야 하는 집터나 이런 방향 같은 거 이거 어떻게 좀 봐야.
네네네. 네. 먼저 해가 잘 드는 집, 뭐 집 앞뒤가 탁 트여 있는지도 확인하셔야 되고, 집 주변이 너무 음침하거나 높은 건물이 막히면 기운이 갇히고 재물이 들어오기 어렵죠. 무속에서는 현관 앞 5m 이내의 풍경을 가장 중요시 여기고 중요시 봅니다. 현관 앞이 깨끗하고 넓게 트여 있어야 좋은 기운을 원활하게 들어오는 그런 집이고, 또한 주변에 쓰레기장이나 전봇대, 큰 뭐 병원 등 흉가가 되는 장소가 있으면 피하는 게 좋고, 이사 후 첫 3일간은 집안 청소를 꼼꼼하게 하고 부정적인 말을 삼가하며 집 터에 감사 인사를 올려야 기운을 잘 받습니다. 그 중고 거래에서 남이 쓰는 물건 잘 때나 이런 거 절대 쓰지 말라고 했잖아요. 아, 뭐 프레임만 산 게 아니라 분명히 침대 매트리스까지도 같이 갖고 오셨으면 좋은 귀신을, 안 좋은 귀신, 그러니까 귀신이랑 같이 살려고 들어오시는 거죠.